네, 이번 영상에서는 전갱이를 가지고 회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 회를 일반적인 회가 아닌 약간 좀 특이한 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회는 이름은 타타키라 그러고요. 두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갱이 다진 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전갱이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갱이 먼저 비늘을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요. 전갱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 방패 비늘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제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꼬리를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방패 비늘이 시작되는 부분, 여기서부터 방패 비늘 아래로 칼을 넣어서 그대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칼이 앞으로 가려고 그러다 보면 잘못해서 이 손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앞으로 힘을 주지 마시고요. 그냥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시게 되면 이렇게 방패 비늘이 제거가 됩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을 넣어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비닐칼로 다 긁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요, 몸통과 머리를 분리해 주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이 지느러미 뒤쪽으로 해서, 그래서 뒤쪽으로 해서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이 전갱이가 작을 경우엔 그냥 잘라버리셔도 되는데, 전갱이가 지금 크니까 이 육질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약간 칼을 바깥쪽으로 약간 꺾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끊어준 다음에 돌려서 같은 방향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잘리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배를 갈라주시는데요. 배는 여기서 여기까지 보면 똥집이 있는데 여기까지 자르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지느러미, 이쪽 지느러미 중앙까지 갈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안에 있는 내장 다 긁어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앙 칼 긁어서 중앙에 있는 뼈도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돌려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다시 다 제거를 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물로 깨끗이 씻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전갱이 같은 경우에는요, 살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손질 방법, 이렇게 배 쪽에 칼 넣고 돌려서 등 쪽에 칼 넣고 이런 방법이 아니고요. 한 번에 쭉 가는 다이미오롯이라는 걸 합니다. 자, 보시면 주황뼈 있는데 주황뼈에다 칼을 대시고요. 그런 다음에 칼을 내릴 때만 잘라주는 겁니다. 올라갈 땐 그냥 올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대시고 손가락 4개 올리시고요. 당길 때만, 당길 때만, 당길 때만 중앙에 뼈가 걸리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계속 당길 때만 잘라주시는 겁니다. 칼을 당길 때만 이렇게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중앙뼈 위에 칼 올린 다음에 당길 때만, 당길 때만 잘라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쪽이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는 거고요. 자, 다음은 전갱이에 이제 갈비뼈를 제거해야 되는데요. 뼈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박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비스듬히 박혀 있기 때문에 칼 각도도 똑같이 뼈와 갈비뼈와 마찬가지로 그대로 각도를 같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릴 때만 살살 눈으로 보시면서 내릴 때만 천천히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비뼈가 간단하게 제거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갈비뼈가 여기서 여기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작되는 부분에 칼을 대고 이 갈비뼈가 박힌 각도와 내 칼의 각도를 똑같이 맞춰준 다음에 올려서 내릴 때만 천천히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내릴 때만 천천히, 내릴 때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갈비뼈가 제거가 됩니다. 자, 다음은 이쪽에 보시면 중앙뼈 쭉 올라온 게 보입니다. 물론 이 중앙뼈를 제거할 때는 중앙뼈가 여기까지 있기 때문에 중앙뼈 칼이 옆으로 먼저 가서 그대로 자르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있으니까 꼬리만 살짝 돌려서 이쪽 부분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는데요. 자, 이렇게 자르게 되면 중앙에 이 살 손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갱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앙뼈를 제거하시는 것보다는 이 호네누키를 이용해서요. 호네누키는 이제 뼈를 제거하는 도구죠. 이 호네누키를 사용해서 이렇게 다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중앙의 뼈도 가시도 다 제거가 된 겁니다. 자, 다음에는요, 이 전갱이의 껍질을 벗겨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껍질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선 벗기는 방법과는 조금 다릅니다. 자, 먼저 이쪽에는 지금 껍질이 없기 때문에 꼬리 쪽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쪽 머리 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쪽을 어떻게 하냐면은요, 꼬리 이 끝에 껍질이 이렇게 벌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 다 대시고요. 칼을 반대로 칼날이 위로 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살살 밀어주는 겁니다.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밀어주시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껍질만, 비닐막만 이렇게 분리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비닐막이 이렇게 제거가 되고요. 껍질도 이렇게 다 제거가 됩니다. 자, 다음은 회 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보통 이 전갱이도 초밥으로 사용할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네타를 이렇게 떠서 초밥으로 사용을 하겠죠. 자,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냥 회로 사용할 때는요, 전갱이 같은 경우 이렇게 썰기보다는 이쪽부터 해서 그냥 그대로 자른 다음에요. 칼집 한번 넣고 자르고, 칼집 한번 넣고 자르고, 칼집 한번 넣고 자르고, 뭐 이런 식으로 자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는 거겠죠. 모양이 좀 나오게끔 이렇게 잘라서 보통은 이렇게 회에 이렇게 담죠. 자, 그런데 오늘은 저희가 회로 사용할 게 아니고 타타키를 할 거니까 얘네들을 그냥 이렇게 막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다시 굵은 대바를 이용해서 얘네를 이렇게 다 잘라 주시면 됩니다. 자, 전갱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다져졌으면은요. 자, 그 다음엔 여기다가 파를 넣습니다. 자, 파를 이쪽에서부터 다 채 썰어서, 자, 이렇게 채 썬 다음에 얘네를 같이 이제 다져주시는 겁니다. 파와 생선도 어느 정도 다져졌으면은요, 이제 여기에다가 자, 생강 갈아 놓은 거를 또 여기다 같이 넣어 주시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 생선과 파와 생강이 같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다져졌으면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된장을 조금 넣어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약간의 간이 맞을 정도로만 이렇게 된장을 넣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된장과 이 생선을 같이 이제 버무려서 같이 섞어서 같이 한 번 더 다져주시면 됩니다. 자, 된장과 생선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자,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접시를 하나 놓고요. 그런 다음에 이런 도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져 있는 요 도구를 이렇게 중앙에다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다져놓은 전갱이를 여기다가 담습니다. 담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야채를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전갱이 살을 이쪽에다 다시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그대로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빼시면 되고요. 무순이나 이런 새싹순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와사비를 좀 많이 묽게 개어놨습니다. 이 묽게 개어놓은 와사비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좀 끝에 부분에다가만 좀 이렇게 발라놔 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접시가 조금 밋밋하니까 여기에다가 시치미를 위에다가 살짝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전갱이 다진회 타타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전갱이를 가지고 타타키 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